안녕하세요. 전 지금 무주에 있는 스키샵에 왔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스키 타러 왔어요. 그래서 지금 스키를 빌리러 왔는데 저는 아무 장비도 없고 옷도 없고 그냥 여기서 한 번에 다 빌리려고 하거든요. 어, 옷부터 뭐 스키랑 보드 장비부터 뭐 고글, 헬멧 전부 다 빌려주신다고 해요. 그럼 일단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들어가 볼게요. 짜잔. 우와, 엄청 깔끔하다. 아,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아직도 엄청 많아요. 여기서 이제 예약하신 분들 여기서 예약 확인하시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거든요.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진짜 사람이 너무 많다. 어, 헬멧 봐. 헬멧도 이렇게 잘 정리가 되어 있고 옷도 고를 수 있게 엄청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네. 컬러별로, 종류별로 그대로. 여기 있는 옷들은 거의 이 년에 한 번씩 새 걸로 다 교체해 주신다고 해요. 어, 진짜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다음에 이쪽에는 아, 여기 이제 스키 장비 같은 거 이렇게 이쪽에 보면은 신발까지 이용하실 수 있게 해놓고 이쪽에 보시면은 탈의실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옷은 저희가 마음대로 고르면 돼요?
네, 혹시 그 보드 타시나요? 스키 타시나요?
보드요.
어, 보드는 대부분 여기 아래 밴딩 달린 걸로 해가지고요.
아, 네. 아, 그러면 의류 대여비는 얼마예요?
주말에는 이만 원, 평일에는 만 오천 원이요.
주말에, 아, 주말에 이만 원?
네네네.
평일에는 만 오천 원? 어, 진짜 싸다.
네네.
네.
그리고 장비는 얼마예요?
장비 만 오천 원. 주중 평일 상관없이 만 오천 원.
전부 다?
네.
헉! 여기가 지금 보드 입는 옷이야. 여자 옷인데 요거랑 요게 제일 잘 나간대, 이 컬러가. 그리고 이 컬러? 한번 봐볼까? 요런 느낌? 그치?
이렇게 나오죠.
요렇게? 한번 입고 나와볼게. 이게 지금 보드복이라는데? 이거 보드복 맞아요? 네. 보통 보드는 통이 넓지 않나? 요즘에는 또? 네. <laughs> 신기하다. 괜찮은 것 같아요. 핑크색으로다가. 요즘은 이렇게 요런, 요런 느낌 바지로 나온대요. 음, 남자는 이쪽이래요. 아, 요런 느낌. 어, 요 안에 발열 이것도 있다. 어, 오, 스키 선수 같아. 렌탈 명세서를 써야 됩니다. 예약자명 백사십. 이렇게 도와주시는구나.
끈 이렇게 빼고 바로 한번 넣어보시면 돼요.
네, 가볼게요. 어, 네네네. 그리고 이제 헬멧 고글, 헬멧 고글을 또 이제 어떤 걸로, 네.
이거 한번 써보실래요?
이렇게 쓰면 되는 건가? 맞는 거예요?
한번 턱 좀 더 해보실게요.
턱? 이거를 잠가보라고요. 어, 막 이렇게 다 도와주시네. 어, 잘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잘 맞는 건가요? 오, 이렇게 하는구나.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그럼 난 따로 고글을 이렇게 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여기 다 한꺼번에 있네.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아주 좋아요. 여기는 직원분들이 엄청 친절하시다. 막 체계적으로 다 되어 있네. 헬멧부터 의류부터 고글, 뭐 장비 이런 것까지 다 체계적으로 준비를 해주시네. 그리고 무주, 우리 여기 스키샵 되게 많잖아요. 근데 무주 업체 중에서 여기가 거, 어, 평점 일 위, 어, 네이버 평점 사 점 구오로 재방문율도 일 위고, 의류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다 세탁을 하고 살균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되게 깨끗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평일에 그냥 무조건 다 옷 만 오천 원에 빌릴 수 있고, 주말에는 그냥 이만 원에 옷도 빌리실 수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스키샵에서는 뭐 펜션도 연결돼 있어서 펜션도 할인 쿠폰 받아서 싸게 이용하실 수 있고, 무주 스키 강습이라는 그런 플랫폼이랑 같이 연결이 되어 있어서 그 강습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도 연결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이용하시는 그 스키장 리프트권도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다 받으실 수가 있어요. 반일권은 정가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고요. 종일권은 정가에서 이십칠 퍼센트 할인을 해드린다고 하네요. 여기서 대여하시면서 리프트권까지 같이 구매를 하시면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리프트권도 카드 결제 하실 수 있답니다. 예약하실 때는 여기 무주 초이스 스키샵 홈페이지에서도 가능하고 네이버 페이에서도 예약 가능하시고, 직원분들이 되게 체계적으로 이렇게 다 구역마다 이렇게 배치가 돼 있어가지고 의류 피팅룸부터 신발 피팅까지 다 해주시니까 진짜 너무 편리했어요. 렌탈샵이 아니라 그냥 스키 의류샵에 온 것처럼 정말 옷들이 다 깨끗하고 정리가 정말 잘 돼 있고, 그래서 여기가 그 만족도가 높고 재방문율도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무주 오실 때는 여기 초이스샵 기억해 두셨다가 여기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애기 신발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애기들 것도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이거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아. 진짜 친절하다. 보드 신발이랑 의류랑 헬멧만 이렇게 챙겨가지고 가시면 어디서 픽업을 하죠?
그거는 스키장 위에서 받을 건데 이따 계산하면서 장비 안내 해드릴 거예요.
네. 네. 아, 그래, 네, 오케이.
보시면은 설천하우스 오 주차장에 저희 장비 다 올라가 있거든요.
오, 네.
보시면은 여기 큐알 아무거나 찍으셔서 위치 바로 나와요.
네.
이쪽 가셔서 저희 차량 찾으셔가지고 직원한테 티켓 내면은 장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네. 스타렉스 노란색 차량이 여기 앞에 있다는 얘기시죠?
예, 거기에 장비가 다 올라가 있고 직원이 거기 상주에 있어요.
그럼 이 티켓을 주, 주면 되는구나.
감사합니다.
아, 여기 보시면은 주차장에 <clears throat> 대여를 해주는 차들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이제 무주 초이스 스키샵 자, 차량을 찾아야 됩니다. 이렇게 차들을 세워두시고 어, 빌릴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시고 반납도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봐요. 무주 초이스 어디 있을까요? 찾아봅시다. 에? 초이스요. 아, 네. 아, 옷을 보고 아셨어요?
네.
아, <laughs> 네. 아, 초이스 여기 있구나. 아, 여기 장비들이 이렇게 차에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사용하시는 리프트권이고요.
리프트권. 네.
날짜 확인해 보시면 십이월 이십사일, 십이월 이십사일 확인되실까요?
십사 일. 네. 네.
오늘 오전 다 이용하시고 리프트권은 꼭 반납해 주셔야 돼요.
네. 아, 네.
기억하시고 오전권이시니까 한 시까지 반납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저는 이거 이용할게요. 어, 애기 거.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입니다. 무주리조트. 짠. 눈 온 거 봐. 와. 저기 덕유산 정상. 저쪽까지 올라가서 천이백 미터, 천오백이십 미터. 사람 진짜 많아졌다. 진짜 사람 많다. 와. 대박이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더 많은가 봐. <laughs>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해. 그렇지. <laughs> 아, 네, 여러분, 이제 저희는 놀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보드 타면서 영상 찍기 힘들 것 같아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희 이제 재밌게 즐기고 올게요. 무주 덕유산 리조트 오실 때는 무주 초이스 스키샵 잊지 마시고 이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A day or two ago, I thought I'd take a ride, and soon Miss Fanny Bright was seated by my side.
바이바이.
The horse was lean and lame, misfortune seemed his lot. He got into a drifted bank, and then we got upsot. Oh, jingle bells, jingle bells.